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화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할키다 어, 사랑하는 친구분 집에 왔는데, 아우, 낮에 이렇게 도착하니까 또 이 더운 날씨에 맛있는 음식을 또 튀기고 준비를 해서 참 미안하네요. 그리고 또 그냥 또 우리를 보내지 않으시죠. 오늘 지금 이 시간 아홉 시가 좀 넘었는데 스테니라는 산에 있는 어, 또 다른 레스토랑을 찾아왔습니다. 카페가 유명하고 어, 여기는 양고기, 양고기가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자, 그리스의 어, 저녁은 뭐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부터 시작되죠. 자, 여기는 산에 있는 자, 레스토랑입니다. 오늘은 어, 양고기를 어, 먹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가족들과 양고기를 어, 같이 먹고, 어, 산속이라서 온도가 많이 내려가네. 어, 너무너무 이쁘죠? 아, 정말 영화 속의 한 페이지 같네. 영화, 시네마, looking. 영화 속의 한 페이지 같은 아름다운 이제 곳입니다. 이곳은 굉장히 유명한 또, 어, 아름다운 카페가 있습니다. 산 위에 있는데 아주 아름다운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는, 어, 그 레스토랑입니다. 타번 카페도 있고, 카페, 여기는 카페고, 어, 레스토랑, 카페, 어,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텔도 있고, 어, 아테네 공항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오시면은, 어, 이곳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는 바다뿐만 아니라 산도 굉장히, 어, 유명합니다. 전 워터 보세요. 물, 물 보세요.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건데 굉장히, 어, 차갑습니다. 굉장히 차갑습니다. 아, 스테인이라는 곳은, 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어, 식사를 하시러도 많이 옵니다. 여기는, 어, seafood, 해산물, 뭐 고기, 어, 생선 이런 거보다는, 어, 양고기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양고기. 그래서 제가 이제 뭘 먹고 싶냐고 물어보시길래 양고기를 <laughs> 먹고 싶다고 얘기하니까 이리로, 어, 드라이브 해주셨습니다. 아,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어, 지금 아홉 시 한 사십 분 정도가 돼 갑니다. 사십 분이 돼 가는데, 어, 어, 아직 약간, 어, 더운 기운이 남아 있지만은 지금 이 산속이기 때문에 이곳은 온도가 훨씬, 어, 밑에 있는 그런 마을보다는 훨씬 더 온도가 좀 낮다 생각하네요. 자, 만일을 대비해서 자켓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그리스 와서 산에 있는 이런 레스토랑에 왔는데 너무 추워서 어, 급하게 자켓을 하나 사러 시내로 간 적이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저기가 어, 바위 한번 보세요. 바위산. 어, 너무 웅장한 느낌, 음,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저기 유명한 카페가 있습니다. 저기, 저기 보시면은 카페, 산 위에 있는 카페인데 저기 가면 이 밑에 어, 마을들이 모두 보입니다. 모두 보이고 너무 아름다운 어, 그리스의 어, 산 속의 마을, 어, 약간 알프스 같은 느낌, 또 다른 어, 느낌의 그리스라 할까요? 자, 예, 너무 아름답죠, 여러분. 음. 어, 다음에 기회 되시면은 어, 제가 간 곳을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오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외국인이 어, 거의 없죠. 외국인이 없고 거의 내국인 중심인데, 그래도 그리스인들은 굉장히 성격이 밝아서 어, 굉장히 welcome을 잘합니다. 환영을 잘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 꼭 우리 여름철에 우리는 바다보다는 산을 많이 가시죠, 휴가. 지리산, 뱀사골 <laughs> 느낌이 납니다. 지금 물이 흐르죠. 네, 딱 그 지리산에, 우리 지리산뿐만 아니라 유명한 산이 많지만은, 자, 그런데 왜 우리는 토종닭이죠. <laughs> 토종닭. 그 평상 옆으로. 자, 그런데 <laughs> 여기는 토종닭은 없고 양고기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여기는 이제 winter. 네. 가, 어, 지금 보이시는 이 양쪽에 레스토랑이 똑같은 레스토랑인데 타버르나, 타버르나 키소스, 키소스.
Kisos.
Tavern은 레스토랑입니다. Tavern은 레스토랑을 tavern이라는데 타버르나 키소스, 키소스 레스토랑인데 오른 어, 왼쪽에는 어, 겨울, 겨울을 대비해서 저렇게 이제 유리를 쫙 덮어놨죠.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밖으로 이제 밖으로 이렇게 또
Inside we stop because people, there are people inside.
네네네, 오케이. 네, of course. 네, 지금 밖에 보면은 또 이렇게 어, 또 여름을 위한 어, 그런 어떤 어, 레스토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네, I will come here.
Έλα, να.
네, 자, 자, 여러분, 오늘 정말 아름다운 <laughs> 밤입니다. 오늘은 양고기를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자, 조금 이 위장이 이까지 좀 찼지만은 그래도 이 사랑을 <laughs> 표현하는 걸 받아야 됩니다. 안 받았다가는 그리스를 떠날 수 없는 굉장히 끈끈한 정이 있기 때문에 어, 양고기를 어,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양고기를 먹고 한국에 돌아가겠습니다. 조금 이따 또 다시 뵙겠습니다. 여기는 스테니라는 곳입니다. 안녕히 계세요.